준결승전 최종 순위 최종 10위.
마스터의 점수는 최수호가 1등, 나상도가 2등, 안성훈이 3등이었습니다. 국민투표 결과 진욱이 7등, 박성온 6등, 최수호 5등, 진해성 4등, 나상도 3등, 박지현 2등, 안성훈 1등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안성훈 씨는 앞으로 하고 싶은 건 다 해도 될 것 같은. 이건 뭐
안성훈의 매력은 다재다능하다. 싹 다 가능하다. 이 노래랑 딱 맞는 컨셉이었습니다. 높은 점수 드렸습니다.
최고점과 최저점 두 개의 점수만 확인합니다. 최고점 100점, 최저점 93점.
바람처럼 물처럼 내가 되면 찾아올 거야. 시작. 금방끝 웃어주면 내 마음 싹 녹아내려. 힘들지 않아 고마워하지도 마. 달려 달려간다. 내 눈엔 딱 너만 보여. 때려 때려 전화 때려 언제든 싹 가능이야. 내 마음 꽉 채워버려. 힘들지 않아 고마워하지도 마. 당신만의 해결사 내가 사는 이유니까. 달려 달려 달려간다. 수 있어. 때려 때려 전화 때려 언제든지 달려갈 거야. 전화 때려 언제든 싹 가능이야. 싹 가능이야.